여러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혹시 지금 집에 생강청 있으신가요? 그걸로 따뜻한 차 드시면서 아, 건강 챙긴다 생각하고 계신가요? 오늘 이 내용 들으시고 나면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자연치유와 건강음식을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의사 선생님들과도 수없이 협업했고 수천 분의 건강 상담을 해왔죠. 그런데 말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생강을 독처럼 드시고 계십니다. 독이라니요? 하시겠죠? 좋은 재료도 잘못 먹으면 몸을 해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 하나로 여러분의 생강 먹는 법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다섯 번째 레시피는 제가 사십 년 경력 한의사 선생님께 직접 배운 방법입니다. 이거 하나만 알아가셔도 오늘 들으신 가치가 있습니다. 한 가지만 약속해주세요. 끝까지 들으세요. 중간에 나가시면 절반만 아시고 가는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생강이 왜 좋은지부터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그래야 왜 잘못 먹으면 안 되는지도 이해가 되거든요. 생강, 이게 왜 신이 내린 천연 특효약이라고 불릴까요? 첫 번째, 체온을 올려줍니다. 우리 몸의 체온이 일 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는 거 아시나요? 생강 속에 들어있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체온을 올려줍니다. 특히 손발이 찬 분들, 배가 찬 분들 생강만큼 좋은 게 없어요. 두 번째, 염증을 잡아줍니다. 염증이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에 불이 난 겁니다. 관절이 아프신 분, 속이 자주 쓰린 분, 피부 트러블 있으신 분, 전부 몸속에 염증이 있는 거예요. 생강은 이 염증을 식혀주는 천연 소화제 같은 겁니다. 집에 불이 났을 때 소화기가 필요하듯이 우리 몸에 염증이 생겼을 때 생강이 필요한 거죠. 세 번째, 소화를 도와줍니다. 특히 중장년층, 시니어분들, 나이 드시면 소화력이 떨어지잖아요. 밥 먹으면 쉽게 체하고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 계시죠? 생강이 위장 운동을 촉진시켜서 소화를 도와줍니다. 위장이 잘 움직여야 하는데 나이 들면 이게 느려지거든요. 생강이 이걸 다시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 아, 그럼 생강 많이 먹으면 되겠네 하시죠? 천만에요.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생강도 사람을 가립니다. 이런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첫째, 몸에 열이 많으신 분. 얼굴이 자주 빨개지고 땀을 많이 흘리고 입이 자주 마르시는 분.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이 있어서 열이 많은 분이 드시면 오히려 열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둘째, 혈압약 드시는 분. 생강이 혈액순환을 촉진하니까 혈압약과 함께 드시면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어요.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셋째, 위궤양이 있으신 분. 생강이 따뜻한 성질이라 소화에 좋지만 위에 상처가 있으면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엔 소량만, 그것도 식후에 드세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왜 생강청은 문제가 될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생강청 혹은 집에서 만드신 생강청, 뭐가 제일 많이 들어가 있을까요? 설탕입니다. 생강과 설탕의 비율이 보통 일 대 일이에요. 어떤 건 설탕이 더 많아요. 왜냐고요? 생강이 워낙 맵고 쓰니까 달게 만들어야 팔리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설탕은 우리 몸에서 뭘 할까요? 첫째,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혈당이 확 올라가면 우리 몸에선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게 혈당을 내리려고 하죠. 문제는 이 과정이 반복되면 췌장이 지쳐요. 특히 중장년층 당뇨 전 단계 있으신 분들, 생강청으로 건강 챙긴다고 하루 두세 번 드시면 오히려 혈당 관리에 독이 됩니다. 둘째, 염증을 만듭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생강은 염증을 잡아준다고. 그런데 설탕은 정반대예요. 설탕은 염증을 만들어내는 주범입니다. 한 손으로는 불을 끄는데 다른 손으로는 기름을 붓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셋째, 체중이 늘어납니다. 생강청 한 스푼에 설탕이 얼마나 들었을까요? 대략 각설탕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입니다. 하루 세 번 드시면 각설탕 열 개를 드시는 거예요. 이게 매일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럼 이렇게 물으실 거예요. 그럼 생강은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바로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조금 후에 나오는 다섯 가지 레시피, 특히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당뇨 있으신 분, 혈압 높으신 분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 전에 먼저 생강을 약처럼 먹는 핵심 원칙부터 알려드릴게요. 생강을 제대로 먹으려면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하세요. 첫째, 타이밍입니다. 언제 먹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아침 공복, 이게 최고입니다. 왜냐고요? 밤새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져 있어요. 아침에 생강으로 체온을 확 올려주면 하루 종일 면역력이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식후에 드시는 것도 좋아요. 특히 기름진 음식 드신 후 생강차 한 잔이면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하지만 절대 자기 전엔 안 됩니다. 생강이 몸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잠을 못 이룰 수 있어요. 둘째, 용량입니다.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생강 뿌리로 치면 엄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면 충분합니다. 무게로는 대략 십에서 십오 그램 정도, 이걸 하루 두세 번 나눠서 드시면 돼요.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과하면 속이 쓰리고 열이 날 수 있습니다. 셋째, 조합입니다. 생강은 혼자 먹는 것보다 궁합 맞는 재료와 함께 먹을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생강과 찰떡궁합인 재료 세 가지. 첫 번째, 꿀.
꿀은 생강의 매운맛을 중화시키고 항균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단, 꿀도 과하면 안 돼요. 설탕보다 낫지만 그래도 당분이니까요. 두 번째, 레몬. 레몬의 비타민씨와 생강의 진저롤이 만나면 면역력이 두 배로 올라갑니다. 감기 기운 있을 때 최고죠. 세 번째, 대추. 대추는 생강의 열을 조절해줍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 대추는 온화한 성질, 둘이 만나면 균형이 맞아떨어져요. 특히 소화가 약한 분들한테 좋습니다. 자, 이제 원칙은 다 아셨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설탕 없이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는 생강 활용법 다섯 가지를 공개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메모 준비하셨죠? 첫 번째는 아침 공복에 마시는 기본 생강차입니다. 이런 분께 특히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거운 분, 손발이 찬 분, 하루 종일 피곤하신 분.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생강 한 조각, 엄지손가락 한 마디, 물 이백 밀리리터, 꿀 반 스푼은 선택사항입니다. 생강은 껍질째 깨끗이 씻으세요. 껍질에 영양이 많아요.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너무 두껍게 썰면 맛이 너무 강해요. 물에 넣고 약한 불로 십 분 끓입니다. 팔팔 끓이면 향이 날아가요. 불 끄고 오 분 뜸 들이세요. 이때 진저롤이 제대로 우러나요. 미지근하게 식으면 꿀 반 스푼 넣고 드세요. 중요한 팁입니다. 꿀은 뜨거울 때 넣으면 안 됩니다. 육십 도 이상에서는 꿀의 효소가 파괴돼요. 반드시 미지근하게 식힌 후에 넣으세요. 이걸 아침마다 한 잔씩 드시면 삼 일만 지나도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두 번째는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마시는 생강 레몬차입니다. 이런 분께 특히 좋습니다. 환절기에 감기 자주 걸리는 분, 목이 자주 아픈 분, 기력이 떨어진 분, 만드는 법입니다. 생강 한 조각, 레몬 반 개, 물 삼백 밀리리터, 꿀 일 스푼. 생강은 아까처럼 슬라이스합니다. 레몬은 씨 빼고 동그랗게 썰어주세요. 껍질째 넣어도 돼요. 껍질에 비타민이 많거든요. 물에 생강 먼저 넣고 십 분 끓입니다. 불 끄고 레몬 넣으세요. 레몬은 오래 끓이면 쓴맛이 나요. 오 분 뜸 들이고 식으면 꿀 넣고 드세요. 핵심 포인트입니다. 감기 기운 있을 때는 하루 세 번 드세요. 아침, 점심, 저녁 식후 삼십 분에 삼 일만 꾸준히 드시면 감기가 훨씬 빨리 나아요. 세 번째는 관절 아프신 분, 혈액순환 안 되시는 분을 위한 차입니다. 이런 분께 특히 좋습니다. 무릎 허리가 자주 아픈 분, 손발 저림 있으신 분, 혈액순환 안 되는 분, 만드는 법입니다. 생강 한 조각, 대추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물 사백 밀리리터, 대추는 씨 빼고 반으로 갈라주세요. 생강은 슬라이스합니다. 물에 대추와 생강을 함께 넣습니다. 약한 불로 이십 분 푹 끓이세요. 대추는 오래 끓여야 단맛이 나와요. 불 끄고 십 분쯤 들이면 끝입니다. 이 차의 장점은 대추의 달콤함 때문에 꿀이 필요 없어요.
당뇨 있으신 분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저녁에 드시면 잠도 잘 와요. 대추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거든요. 네 번째는 소화가 안 되는 분, 위장이 약한 분을 위한 레시피입니다. 이런 분께 특히 좋습니다. 밥 먹고 자주 체하는 분, 속이 더부룩한 분, 위염, 역류성 식도염 있으신 분, 만드는 법입니다. 생강 작은 조각, 엄지손가락 반마디만 꿀 일 스푼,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 위가 약하신 분은 생강을 적게 넣어야 해요. 많이 넣으면 오히려 속이 쓰릴 수 있어요. 생강을 아주 얇게, 종이처럼 얇게 썰어주세요. 따뜻한 물 육십 도 정도에 생강 넣고 오 분 우립니다. 꿀 한 스푼 넣고 천천히 드세요. 핵심은 천천히입니다. 한 모금 마시고 삼십 초 쉬고 또 한 모금 마시고 이렇게 천천히 드시면 위에 자극이 안 됩니다. 식후 삼십 분에 드시는 게 최고예요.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이건 제가 사십 년 경력 한의사 선생님께 직접 배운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왜 최고냐고요? 설탕도 안 들어가고 끓일 필요도 없고 일 년 내내 보관 가능하고 휴대도 간편해서 어디서든 드실 수 있습니다. 생강환입니다. 만드는 법입니다. 생강 이백 그램, 꿀 백 밀리리터 또는 조청, 밀가루 또는 찹쌀가루, 약간은 선택사항입니다. 생강을 깨끗이 씻고 껍질째 믹서에 갈아주세요. 곱게 갈수록 좋아요. 면보에 싸서 물기를 꽉 짜냅니다. 물기가 많으면 보관이 안 돼요. 생강 간 것에 꿀을 넣고 잘 섞습니다. 비율은 생강 둘, 꿀 하나입니다. 손으로 동그랗게 환처럼 빚어주세요. 크기는 검은콩 크기면 딱 좋아요. 냉장고에 보관하면 삼 개월까지 됩니다. 먹는 법입니다. 하루 아침 저녁으로 세 알씩 입에 넣고 천천히 녹여 드세요. 이 방법의 장점은 당뇨 있으신 분도 괜찮습니다. 꿀만 조금 들어가니까 혈당 걱정 없어요. 혈압약 드시는 분도 괜찮습니다. 소량씩 먹으니까 약과 충돌 안 해요. 위 약하신 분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녹여 먹으니까 자극이 없어요. 이게 진짜 생강을 약처럼 먹는 방법입니다. 생강청은 이제 잊으세요. 생강환으로 바꾸세요. 자, 오늘 이십 분 동안 생강에 대한 모든 걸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첫째, 생강청은 설탕 덩어리입니다. 건강 챙긴다고 드시면 오히려 독이 돼요. 둘째, 생강은 타이밍과 용량이 중요합니다. 아침 공복, 엄지손가락 한마디 크기면 충분해요. 셋째, 생강은 조합이 중요합니다. 꿀, 레몬, 대추와 함께 드세요. 넷째, 다섯 가지 레시피 중 하나만 실천하세요. 한 가지만 해도 몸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건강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챙기는 게 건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에서 딱 하나만 내일부터 시작해보세요. 삼 일 후면 몸이 가벼워지고, 일주일 후면 소화가 좋아지고, 한 달 후면 면역력이 올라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마늘, 이렇게 먹으면 혈관이 십 년 젊어집니다. 이 주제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건강하세요. 늘 여러분을 응원하는 감사한 노후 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혹시 지금 집에 생강청 있으신가요?
기다려보세요.
그걸로 따뜻한 차 드시면서 아, 건강 챙긴다 생각하고 계신가요?
지금 집에 생강청 있으신가요? 그걸로 따뜻한 차 드시면서 아, 건강 챙긴다 생각하고 계신가요?
오늘 이 내용 들으시고 나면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오늘 이 내용 들으시고 나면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자연치유와 건강 음식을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자연치유와 건강 음식을 연구해온 전문가입니다.
의사 선생님들과도 수없이 협업했고 수천 분의 건강 상담을 해왔죠.
의사 선생님들과도 수없이 협업했고 수천 분의 건강 상담을 해왔죠.
그런데 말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생강을 독처럼 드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생강을 독처럼 드시고 계십니다.
독이라니요? 하시겠죠? 좋은 재료도 잘못 먹으면 몸을 해칠 수 있습니다.
독이라니요? 하시겠죠? 좋은 재료도 잘못 먹으면 여러분의 생강 먹는 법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오늘 이 내용 하나로 몸을 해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 하나로 여러분의 생강 먹는 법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다섯 번째 레시피는 제가 사십 년 경력 한의사 선생님께 직접 배운 방법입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다섯 번째 레시피는 제가 사십 년 경력 한의사 선생님께 직접 배운 방법입니다.
이거 하나만 알아가셔도 오늘 들으신 가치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알아가셔도 오늘 들으신 가치가 있습니다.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끝까지 들으세요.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중간에 절반만 아시고 가는 겁니다.
끝까지 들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중간에 나가시면 절반만 아시고 가는 겁니다.
먼저 생강이 왜 좋은지부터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생강이 왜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그래야 왜 잘못 먹으면 안 되는지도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야 왜 잘못 먹으면 안 되는지도 이해가 되거든요.
생강, 이게 왜 신이 내린 천연 특효약이라고 불릴까요?
생강, 첫 번째, 체온을 올려줍니다.
이게 왜 신이 내린 천연 특효약이라고 불릴까요?
우리 몸의 체온이 일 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는 거 아시나요?
첫 번째, 체온을 올려줍니다. 우리 몸의 체온이 일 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다는 거 아시나요?
생강 속에 들어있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우리 몸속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체온을 올려줍니다.
생강 속에 들어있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특히 손발이 찬 분들, 배가 찬 분들 생강만큼 좋은 게 없어요.
우리 몸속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체온을 올려줍니다. 특히 손발이 찬 분들, 배가 찬 분들 생강만큼 좋은 게 없어요.
두 번째, 염증을 잡아줍니다. 염증이 뭐냐고요?
두 번째, 염증을 잡아줍니다.
쉽게 말하면 염증이 난 겁니다.
우리 몸에 불이 뭐냐고요? 관절이 아프신 분, 속이 자주 쓰린 분, 피부 트러블 있으신 분, 전부 몸속에 염증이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에 불이 난 겁니다. 관절이 아프신 분, 속이 자주 쓰린 분, 피부 트러블 있으신 분, 전부 몸속에 염증이 있는 거예요.
생강은 이 염증을 식혀주는 천연 소화제 같은 겁니다. 생강은 이 염증을 식혀주는 천연 소화제 같은 겁니다.
집에 불이 났을 때 소화기가 필요하듯이 집에 불이 났을 때 소화기가 필요하듯이 번째, 소화를 도와줍니다.
우리 몸에 염증이 생겼을 때 생강이 필요한 거죠. 우리 몸에 염증이 생겼을 때 생강이 필요한 거죠.
특히 중장년층, 시니어분들, 나이 드시면 소화력이 떨어지잖아요.
세 번째, 소화를 도와줍니다. 특히 중장년층, 시니어분들, 나이 드시면 소화력이 더부룩하신 분들 계시죠?
밥 먹으면 쉽게 체하고 속이 더부룩하신 밥 먹으면 쉽게 체하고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 계시죠?
생강이 위장 운동을 촉진시켜서 소화를 도와줍니다. 생강이 위장이 잘 움직여야 하는데 소화를 도와줍니다.
위장 운동을 촉진시켜서 나이 들면 이게 느려지거든요.
위장이 잘 움직여야 하는데 이걸 다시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생강이 나이 들면 이게 느려지거든요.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 아, 그럼 생강 많이 먹으면 되겠네.
생강이 이걸 다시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으면 아, 그럼 생강 많이 먹으면 되겠네.
하시죠. 천만에요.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하시죠. 천만에요.
생강도 사람을 가립니다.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이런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생강도 사람을 가립니다.
첫째, 몸에 열이 많으신 분 조심하셔야 해요.
이런 분들은 얼굴이 자주 빨개지고 땀을 많이 흘리고 얼굴이 자주 빨개지고 땀을 많이 흘리고 입이 자주 마르시는 분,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이 있어서 둘째, 혈압약 드시는 분, 생강이 혈액순환을 촉진하니까 혈압약과 함께 드시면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어요.
첫째, 몸에 열이 많으신 분, 입이 자주 마르시는 분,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이 있어서 열이 많은 분이 드시면 오히려 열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열이 많은 분이 드시면 오히려 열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둘째, 혈압약 드시는 분, 생강이 혈액순환을 촉진하니까 혈압약과 함께 드시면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어요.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셋째, 위궤양이 있으신 분.
꼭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생강이 따뜻한 성질이라 소화에 좋지만 위에 상처가 있으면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셋째, 위궤양이 있으신 분. 생강이 따뜻한 성질이라 소화에 좋지만 위에 상처가 있으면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엔 소량만, 그것도 식후에 드세요.
이런 경우엔 소량만, 그것도 식후에 드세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왜 생강청은 문제가 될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왜 생강청은 문제가 될 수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생강청, 혹은 집에서 만드신 생강청, 뭐가 제일 많이 들어가 있을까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생강청, 혹은 집에서 만드신 생강청, 생강과 설탕의 비율이 보통 일 대 일이에요.
설탕입니다. 뭐가 제일 많이 들어가 있을까요? 설탕입니다.
어떤 건 설탕이 더 많아요.
생강과 설탕의 비율이 보통 일 대 일이에요.
왜냐고요?
어떤 건 설탕이 더 많아요.
생강이 워낙 맵고 쓰니까 달게 만들어야 팔리잖아요.
왜냐고요? 생강이 워낙 맵고 쓰니까 달게 만들어야 팔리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설탕은 우리 몸에서 뭐랄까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설탕을 우리 몸에서 뭐랄까요?
혈당이 확 올라가면 우리 몸에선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첫째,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혈당이 확 올라가면 우리 몸에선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게 혈당을 내리려고 하죠. 문제는 이 과정이 반복되면 췌장이 지쳐요.
이게 혈당을 내리려고 하죠.
특히 중장년층 당뇨 전 단계 있으신 분들, 생강청으로 건강 챙긴다고 하루 두세 번 드시면 오히려 혈당 관리에 독이 됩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반복되면 췌장이 지쳐요. 특히 중장년층 당뇨 전 단계에 있으신 분들, 생강청으로 건강 챙긴다고 하루 두세 번 드시면 오히려 혈당 관리에 독이 됩니다.
둘째, 염증을 만듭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둘째, 염증을 만듭니다.
생강은 염증을 잡아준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설탕은 정반대예요.
생강은 염증을 잡아준다고.
설탕은 염증을 만들어내는 주범입니다.
그런데 설탕은 정반대예요.
한 손으로는 불을 끄는데 다른 손으로는 기름을 붓는 거예요.
설탕은 염증을 만들어내는 주범입니다. 한 손으로는 불을 끄는데 다른 손으로는 기름을 붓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셋째, 체중이 늘어납니다. 말이 안 되죠?
생강청 한 스푼에 설탕이 얼마나 들었을까요?
셋째, 체중이 늘어납니다. 대략 각설탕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입니다.
생강청 한 스푼에 설탕이 얼마나 들었을까요?
하루 세 번 드시면 각설탕 열 개를 드시는 거예요.
대략 각설탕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입니다.
하루 세 번 드시면 각설탕 열 개를 드시는 거예요.
이게 매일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럼 이렇게 물으실 거예요.
이게 매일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생강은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자, 그럼 이렇게 물으실 거예요.
바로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그럼 생강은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조금 후에 나오는 다섯 가지 레시피.
바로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특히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조금 후에 나오는 다섯 가지 레시피. 특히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당뇨 있으신 분, 혈압 높으신 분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당뇨 있으신 분, 그 전에 먼저 생강을 약처럼 먹는 핵심 원칙부터 알려드릴게요.
혈압 높으신 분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 전에 생강을 제대로 먹으려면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하세요.
먼저 생강을 약처럼 먹는 핵심 원칙부터 알려드릴게요. 생강을 제대로 먹으려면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하세요.
첫째, 타이밍입니다. 언제 먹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첫째, 타이밍입니다.
아침 공복, 이게 최고입니다.
언제 먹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왜냐고요? 아침 공복, 이게 최고입니다.
밤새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져 있어요.
왜냐고요?
아침에 생강으로 체온을 확 올려주면 하루 종일 면역력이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밤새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져 있어요. 아침에 생강으로 체온을 확 올려주면 하루 종일 면역력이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식후에 드시는 것도 좋아요. 특히 기름진 음식 드신 후 생강차 한 잔이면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식후에 드시는 것도 좋아요. 특히 기름진 음식 드신 후 생강차 한 잔이면 소화가 훨씬 잘 됩니다.
하지만 절대 자기 전엔 안 됩니다. 생강이 몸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잠을 못 이룰 수 있어요.
하지만 절대 자기 전엔 안 됩니다. 생강이 몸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잠을 못 이룰 수 있어요.
둘째, 용량입니다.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둘째, 용량입니다.
생강 뿌리로 치면 엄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면 충분합니다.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생강 뿌리로 치면 엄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면 충분합니다.
무게로는 대략 십에서 십오 그램 정도. 이걸 하루 두세 번 나눠서 드시면 돼요.
무게로는 대략 십에서 십오 그램 정도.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이걸 하루 두세 번 나눠서 드시면 돼요.
과하면 속이 쓰리고 열이 날 수 있습니다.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셋째, 조합입니다.
과하면 속이 쓰리고 열이 날 수 있습니다.
생강은 혼자 먹는 것보다 궁합 맞는 재료와 함께 먹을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셋째, 조합입니다. 생강은 혼자 먹는 것보다 생강과 찰떡궁합인 재료 세 가지.
궁합 맞는 재료와 함께 먹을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첫 번째, 꿀.
생강과 찰떡궁합인 재료 세 가지.
꿀은 생강의 매운맛을 중화시키고 항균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첫 번째, 꿀. 꿀은 생강의 매운맛을 중화시키고 항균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단, 꿀도 과하면 안 돼요. 설탕보다 낫지만 그래도 당분이니까요.
단, 꿀도 과하면 안 돼요.
두 번째, 레몬.
설탕보다 낫지만 그래도 당분이니까요.
레몬의 비타민씨와 생강의 진저롤이 만나면 면역력이 두 배로 올라갑니다.
두 번째, 레몬. 레몬의 비타민씨와 생강의 진저롤이 만나면 세 번째, 대추.
감기 기운 있을 때 면역력이 두 배로 올라갑니다. 감기 기운 있을 때 최고죠.
대추는 생강의 열을 조절해줍니다.
세 번째, 대추. 생강은 따뜻한 성질, 대추는 온화한 성질.
대추는 생강의 열을 조절해줍니다. 둘이 만나면 균형이 맞아떨어져요.
생강은 따뜻한 성질, 대추는 온화한 성질.
특히 소화가 약한 분들한테 좋습니다.
둘이 만나면 균형이 맞아떨어져요. 자, 이제 원칙은 다 아셨죠?
특히 소화가 약한 분들한테 좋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설탕 없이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는 생강 활용법 다섯 가지.
자, 이제 원칙은 다 아셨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설탕